안녕하세요, 마리프입니다. 첫 튜토리얼 영상 찍고 너무 갑자기 많은 게 변했죠? 자잘한 노가다 영상은 날려버리려고 혼자 플레이했는데 지금 모인 게 이렇게 많아요. 아직 박물관이 안 열어서 어? 전갈. 전갈 좀 찾고 마저 오프닝 하겠습니다. 오, 두근두근. 이리 와! 어? 겁나 빠르네요. 아, 전갈 아직 남아있나? 없네요. 네, 지난 튜토리얼 영상 찍고 그 뒤로 박물관 건설, 상점 건설, 내 집 마련하고요. 그리고 지금 대출금 한번 갚아서 증축 공사 걸어둔 상태이고요. 그리고 좀 자잘하게 도감 몇 개 좀 많이 채웠어요. 이거 영상 올리는 오늘 컨텐츠는 제가 지금까지는 친절이랑 성숙 주민 영입을 완료를 했는데 남은 게 아직 아이돌 계열 주민 영입을 안 해서 이번에 아이돌 계열 영입하는 거 한번 영상 올리려고요. 현재 친, 제가 아이돌 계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애플인지라 애플 노리고 있는데 몇 번 연습을 해봤는데 계속 이상한 애들만 걸리고 있어가지고 이 영상 찍는 김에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나온 주민을 데려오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아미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아미보로 밀어서 애플 데려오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햄스틴 너무 귀엽네요. 일단은 말 여행권을 한 장 끊어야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한번 마일섬 갔다 온데 이천 포인트가 필요해서 원래 되게 많았는데 하도 다녀왔더니 지금 이제 오천밖에 없어요.
이제 삼천. 가기 전에 내일이면 끝나 있다고. 십사만 구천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다음 대출금. 인벤 정리 잘 됐는지 확인도 하고, 음, 철도 모형이 너무 부피 크고 예쁘지가 않아서 그냥 버리려고요. 그 나무 털었더니 나온 거라서 다른 건 다 됐고 신발만 대충 섬 입구에다가 던져놓고 나중에 주스러 가겠습니다. 이 섬 가기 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재료나 물고기, 곤충 같은 거 많이 데려오려면 인벤 최소로 만들어야 돼서 물 뿌리개 새총 같은 거는 그냥 아무데나 던져놓고 좀 칸 비워놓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외출할래. 마일 여행권을 쓸래. 네. 그 날개 퍼덕거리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과연 이번 섬엔 귀요미가 있을지. 음. 헐. 우와, 몰포나비 섬인가봐요. 처음 와봐서. 몰포나비가 전작 튀동숲에서도 한 이천오백 벨이었나? 정확히 기억 안 난다. 이천오백에서 삼천 그랬던 것 같아요. 꽤 괜찮은 가격으로 팔 수 있어서 일단 몇 마리 잡아두고, 마일섬 오면은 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화석 있는지 확인하고 화석 캐고, 아이고 에임을 못합니다 제가.
그리고 바위 깨기. 하기 전에는 몸이 밀리지 않게 미리 이제 뒤에 구덩이를 만들어놔서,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돌 주워놓고 총 여덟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바위 깨서 철광석이나 점토, 돌멩이 같은 거 가끔 금광석 뜨더라고요. 내 주민이 누가 있지? 헐! 헐, 너무 귀여워. 글룸이 미쳤네. 어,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지? 어, 귀여워. 제가 뭐 여기서 위에 거를 선택하면 이제 마지막 주민으로 영입 확정, 아래 거는 이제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되는 건데 일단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떠나기 전에만은 물어보면 되는 거라. 제가 놀동이나 튀동하면서 글루민이랑 같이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글루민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생각을 해보고 음, 아이템 좀 수급하면서 생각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꽃도 예쁘네요. 무슨 꽃이지? 국화. 일단 또 수급할 게 바위도 있고 목재나 나무까지 종류 그런 것도 는 그냥 어차피 이렇게 쓸 때 그냥 돌도끼 말고 일반 도끼 쓰는데 가끔 이게 그루터기에서 발견되는 곤충들이 있어서 내 섬에서 하면은 나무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기 왔을 때 하고 있습니다. 유리병 같은 게 없나? 유리병에 가끔 dye 레시피가 있어갖고 개꿀인데 없네요. 야자수도 무자비하게 베어주고 가운데가 이렇게 비어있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싹 벌목하면 좀 기분이 좋아요, 되게. 뭔가 아무도 밟지 않은 눈밭을 밟는 느낌이어서 이게 그냥 도끼질하다가 벌집 떨어지면 노답이니까 한 번씩 이렇게 털어서 벌집 있나 없나 보고.
예쁘다. 우와. 섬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날 봐, 글루민. 날 보라고. 날 봐. 귀여워. 박수 치는 거 봐. 미쳤네. 진짜 너무 귀엽다. 일단 만났을까 인증샷 한번 찍어야겠어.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왜 카메라를 어떻게 찍는 건지 아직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일로 와봐라. 제발 좀 일로 와봐. 야. <laughs> 자유의지가 충만한 친구. 그냥 내가 이 가야죠. 아, 어디가? 좀 가지마 좀. 여기 좀 볼래? 이거 알 버튼 누르면은 나만 보는 건가 봐요. 귀엽다. 엉덩이. 꼬리. 겨우 한 장 건졌는데 이 섬에 꽃도 안 나오고 글루민 앞에 구덩이도 파이고 망했네요. 연못에 뭐 있는지 한번 낚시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예뻐서 뭔가 특이한 물고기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연못이라 잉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뜨든 장어였습니다. 음, 음. 이번 작엔 금낚시도 없나? 이 조주는 정말 귀찮네요. 아이 참. 잉어네요. 이건 뭐 어차피 많고 싸니까 좀 이따가 방생시켜주고. 일단 노가다 조금 하고 왔고요. 바위 마저 캐서 금광석이랑 몰포나비 좀 채웠어요. 바위 마저 깨려면 이렇게 야자수 같은 거 주워서 하나 먹고, 그리고 다시 삽으로 치면 돌을 하나 얻을 수 있어요. 뭐 이제 솔직히 뭐 돌이 엄청 이제 뭐 막 귀하지가 않아서 마일섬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철광석도 그렇고 이제 부족한 건 없어가지고, 근데 그냥 치워놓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게 북반구가 아니라 남반구예요. 북반구 플레이하는 기기는 또 따로 있어서 어그로만 끌고, 지금 남반구가 북반구 기준 한 구월? 여름으로 치는지 안 치는지 모르겠는데 상어가 나오는 계절이라서 상어 조금 지금 못 잡은 게 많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어그로 끌어서 내쫓으면은 새로 물고기가 리젠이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상어가 빨리 나오길 기다리면서 이렇게 일일이 다 잡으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귀찮네요. 정말 지긋지긋한 노하우입니다. 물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제 상어가 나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쪽 반대편 가면 음, 상어. 어, 떨려. Yes, man. 오, 상어다. 진짜 그래픽 좋아진 것 같아요. 진짜 리얼해. 아직 못 잡은 상어가 좀 많아가지고 잡은 게 지금 고래상어랑 상어랑 빨판상어였나? 잡은 것 같아요. 나머지 다 아직 못 잡아서 너블마일은 빨리빨리 잠깐 동생하고 상의하면서 그동안 생각해봤는데요. 새로 꺾은 꽃으로 꽃단장을 하고 글루민 넌 내 거야. 우리 섬에 오는 건 어때? 귀여워. 두근. 잘 생각했어. 기다릴게. 너무 귀여워. 괴롭히고 싶은 얼굴이네. 막 잠자리채로. 네, 애플 좋아하는 이유가 애플이 워낙 귀엽기도 한데 조카가 좀 애플이랑 똑 닮아가지고 어, 이번에 모동숲은 한번 글루민으로 갈아타보겠습니다. 인벤 정리 좀 하고, 아이고, 상어 조금 더 잡고 가는 길에 이거 꽃도 조금 가져가 봐야겠어요. 어차피 꾸미는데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노가다 끝내고 복귀했습니다. 복귀! 충성! 음, 음, 음. 새로 잡은 요 콜렉션을 바닥에 꼴 깔아야 되는데 자리가 없네요. 왜 톱상어를 새로 잡았습니다. 자리가 없어. 짜잔. 나머지는 다 갖다 팔아버리면 되겠습니다.
꽤 쏠쏠할 것 같아요. 상어도 있고. 음, 음. 음, 오만 오천 좋은 것 같아요. 아, 얼른 주민들 집도 잡아주고 싶은데 딱히 말을 안 해줘요. 내일 돼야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음. 마일섬, 어? 뒤에 캐빈인가? 마일섬에서 수집한 거 뭐 목재나 돌멩이 다 넣어주고, 그 화관도 그냥 넣을까 봐요. 이게 별로 커서 별로 안 예쁘더라고. 마일리지. 아, 이렇게 막 모았어요. 이게 좋더라고요. 알아서 이렇게 정렬이 되니까. 아, 화석 많다. 마일리지 회복 개꿀이죠? 오, 참. 또 거의 오천으로 다시 회복하긴 했네요. 내일 일어나면 집도 커져 있을 거고, 박물관도 세워져 있을 거고, 상점은 공사 중일 거고. 음. 세워진 상태인지 아니면 공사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 주민은 언제 오니? 그럼 돈을 좀 깎아줘. 자러 가기 전에 우리 햄스틴 덕질을 한번 하겠습니다. 들켰구나. 애플 왔으면 햄스틴 때문에 너무 햄스터 천국이 됐을 것 같아. 조화롭지 않다니까 글루민 잘 데려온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영상 성공적으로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